안녕하십니까. 서두원 교수입니다. 건강과 운동이라고 하는 교과목 2025학년도 2학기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예, 지금 동영상 찍고 있는 것은 오리엔테이션이 됩니다. OT가 됩니다. 예, 원래는 LMS에 올려야 하는 거지만, 예, 그 의료정보과 이외의 학생들이 이게 원격 강의 수업이다 보니까 들을 것 같아서 좀 더 일찍 찍어서 일단 제 개인 유튜브 플랫폼에 올려놓았습니다. 예, 의료정보과 학생 경우에도 서두원 교수님이 어떠한 과목을 하실까? 예, 원래 건강과 운동은 다른 교수님이 해주시기로 했는데 하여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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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제가 원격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예, 수업 개요. 저는 의료정보과, 예, 서두원 학과는 의료정보과에서 개설된 교과목이고요. 담당 교수죠. 서두원 교수고요. 수업 방식은 원격 수업으로 진행할 겁니다. 예, 요 동영상 찍고 있는 날이 8월 16일 토요일이거든요. 아직까지 원격 강의가 확정은 안 돼 있지만 아마 확정 가능할 겁니다. 예, 수업 시간은 매주 목요일 8교시, 9교시인 거지만, 예, 좀 더 일찍 올릴 수도 있습니다. 목요일 아침에 올릴 수도 있는 거고. 하여튼 anyway, 예, 목요일 8, 9교시, 8교시 이전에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시간 수업은 아닙니다. 제가 동영상 찍어 올리면은 그거 보는, 예, 녹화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그래서 기간은 2주일 드릴 거예요. 요 다다음 주까지. 예, 적어놨습니다. 강의는 매주 목요일 날 올릴 거고, 참고로 제가 원격 강의 두 개를 열 거거든요. 하나는, 예, 건강과 운동이고 또 하나는 보건의료 조직 관리인데, 보건의료 조직 관리는, 예, 금요일, 원래 수업은 금요일이에요. 그런데 상황에 따라서 목요일 같이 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출석 마감일은, 예, 그러니까 수업 들을 수 있는 기간은 2주를 드릴 거예요. 그런데 원격 수업 둘 다 일단 다다음 주 목요일까지로, 예, 하겠습니다. 예, 보건의료 조직 관리도 목요일까지, 예, 건강과 운동도 목요일까지. 왜냐? 제가 금요일날, 예, 출석 체크를 쭉 할 거거든요. 금요일날 00시. <laughs> 하여튼 금요일날 출석 체크를 쭉 할 거예요.
그리고 요 제 수업은 계속 열어둘 거예요. 열어둘 거고 12월 31일까지 열어둘 거고, 대신 교수님 그 2주에 마감한다고 했는데 그러면 더 늦게 들어도 되겠네요. 예, 늦게 들으면은 제가 어떻게 할까요? 예, 지각 처리할 겁니다. 지각도 쌓이면은 결석되는 건 알고 있죠? 그리고 지각 처리하는 것은 학기 말에 한꺼번에 중간고사 때나 기말고사 때 한꺼번에 처리할 겁니다. 예, 실시간적으로는 처리 못 해줍니다. 이거는 성적을 받지 못하는 경우에 수업 참여가 4분의 3을 넘지 못하면은 성적 안 나갑니다. 드릴 수가 없어요. 수업 참여라고 하는 것은 강의 동영상 잘 보고 중간에 끊겨서 출석 처리가 안 돼 있으면은 출석 마찬가지 저도 출석 처리 안 해줍니다. 예, 동영상 끝까지 보고 과제까지 제출해야지만, 교수님 과제 잘 모르겠는데요. 몰라도 그냥 모르는 대로 아무거나 그냥, 아니 아무거나가 아니고 하여튼 어떤 거라도 과제를 제출을 해주면 돼. 이게 시스템적으로 과제 제출했다 딱 카운터가 되기 때문에 과제 제출을 안 하면 안 되겠고, 그리고 중간고사, 기말고사 보지 않으면 성적이 안 나갑니다. 중간이 30점, 기말이 30점이죠. 덩치가 커요. 시험은 봐야 되는 거고, 그리고 시험은 어떤 건지는 이따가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2학년 2학기이기 때문에 취업 나가는 경우가 있어. 그래서 취업이 돼서 그러니까 출석 인정된다고 하더라도 시험은 봐야, 중간고사, 기말고사는 봐야지 성적이 나갑니다. 취업되었다고 하더라도 이게 성적까지, 그러니까 기말고사, 중간고사까지 점수 주는 거 아니에요. 출석만 인정해 주는 겁니다. 뒤에 이게 크로마키가 좀 잘 안 먹히고 있는데 끼띠끼 이게 바람이 불어서 그런가 보다. <laughs> 예, 일단 그냥 진행하겠습니다. 이게 큰 무리 없는 것 같고. 예, 저는 의료정보과 겸 컴퓨터공학과 교수고요. 학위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보건학위, 행정학위, 컴퓨터학위. 공부는 좀 했어요. 예, 그래서 요 건강과 운동, 원래는 그 간호사 출신 교수님한테 부탁을 드리려고 했는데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게 안 됐어. 저는 뭐 의사도 아니고 간호사 출신도 아니지만 보건학은 전공했습니다. 그래서 보건학 이제 그 보건학 전공하면서 건강 운동 이론은 배웠고, 그리고 논문, 정신건강으로 논문을 썼어요. 그리고 요양보호사를 취득을 했거든요. 그래서 국가 자격증, 요양보호사 자격 준비하면서 얻은 지식이 있고, 그리고 과거에 노인보건, 정신보건 강의를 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컴퓨터 공학도 전공했기 때문에 AI 웨어러블 건강 앱 활용법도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저는 의사가 아니라고 했죠. 의사 출신, 간호사 출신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의학적 진단 그리고 치료를 위한 조언은 해드릴 수 없습니다. 제가 한 말, 제가 이제 설명한 얘기 듣고서 교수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했는데 이거 좀 이상한 것 같은데요. <laughs> 예, 저는 진단 치료는 안 해줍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개인 건강 문제는 반드시 의료 전문가 상담을 하셔야지만 합니다. 수업의 성격. 얘는 복잡한 의학 지식, 어려운 운동 이론 알려주는 거는 아닙니다. 아침부터 밤까지 실천할 수 있는 생활 속 건강 습관을 제시할 겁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건강과 운동을 교양 과목으로 했었는데, 이게 저희는 의료 정보과다 보니까 전공으로 일단 전공 과목으로 개설을 했어요. 식사, 운동, 마음 관리에 관한 실용 안내, 예, 이러한 성격을 수업의 성격을 갖고 있고요. 주요 내용은 일단 내 몸에 대해서 일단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 테고요. 내 몸에 순환계가 있다. 그리고 뭐 근육계가 있다. 눈, 코, 입 뭐 등등 해서 내 몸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 테고, 걷기, 식사, 수면 등 일상 습관 개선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만성질환 예방, 그리고 정신건강관리, 건강검진 해석법, 웨어러블 건강 앱, AI 챗봇 활용법 등 알려드릴 테고, 개인 맞춤형 건강 루틴 설계 도구를 제공할 겁니다. <laughs> 예, 이러한 내용들 다루고 있고요. 모든 교과목은 통합정보 시스템에서 포트폴리오 다운받을 수 있는 거 알고 있죠? 그거는 수업 지도안에 올라간 내용들은 아무래도 학술적인 <laughs> 내용, 포멀한 내용을 적었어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 적었으니까 참조해 보고요. 교과목 내용 이러한 내용이다 라고, 예, 포트폴리오, 수업 지도 안에 올려놓았습니다. 예, 아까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좀 어렵게 표현한 내용들입니다. 배우는 목차 내용, 즉 교재의 목차가 되겠죠. 이게 실질적으로 제가 설명해 드릴 내용이고 여러분들이 학습할 내용이 되겠습니다. 건강하게 산다는 것의 의미, 내 몸을 아는 것이 건강의 시작이다. 감염병 예방과 예방접종, 생활 속 건강 습관 만들기, 식습관이 몸을 바꾼다. 꼭 알아야 할 운동의 힘, 스트레스와 마음 건강, 만성질환 예방과 관리, 건강검진과 약복용 상식, AI와 함께하는 건강관리, 평생 실천하는 건강계획. 어떻습니까? 예, 기본적인 건강, 어떻게 보면은 얕은, 깊지 않은, <laughs> 예, 하지만 알아두면은 뼈가 되고 살이 되고 여러분 또 건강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러한 지식들을 알려드릴 겁니다. 교재 제목은 매일 챙기는 건강 상식. 그러면 교재는 어디서 구입할 수 있느냐? 예, 여름방학 동안에 제가 열심히 정리해서 요 교재를 냈습니다. 부쿠크 사이트예요. 예, bookk.co.kr 부쿠크 사이트입니다. 여기 들어가서 서두원이라고 입력을 합니다. 입력을 하면은 예, 이런 책이 나와요. 예쁘죠? 매일 챙기는 건강 상식, 부제가 평생 쓰는 생활 건강 가이드. 여기 제가 좀 전에 설명드렸던 내용들 여기 쭉 정리를 해놨습니다. 20대 대학생부터 60대 중장년층까지 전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생활 속 건강법. 예, 이렇게 정리를 해두었습니다. 예, 표지 예쁘죠? 이거 누가 만든 걸까? 표지도 제가 만들었습니다. <laughs> 그 편집도 제가 하고 표지도 제가 만들었어요. 예. 참고로 제가 원격 강의 두 개를 지금 진행을 한다고 했죠. 건강과 운동, 요 교과목, 그리고 보건의료 조직 관리 두 개를 하는데 둘 다 요 부쿠크 사이트에 여기서 책을 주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문 그 배달료라고 하나? 배송료가 아마 2,500원인가 할 거야. 그래서 두 과목 같이 듣는 학생들은 같이 주문하면은 좋을 것 같고요. 책은 아주 조그맣게 아주 이쁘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평생 보관하면서 얘를 베이스 기본으로 해서 여기다가 적으세요. 나이 경우에는 뭐 어떠한 게 있고 뭐 어떻게 했더니 진짜 요 책에 있는 대로 내 건강이 좋아졌다 뭐 등등. 예, 이런 거 한 권 갖고 있으면 괜찮을 것 같죠? 중간고사 안내를 미리 해드리겠습니다. 생활 습관 개선 실천 보고서 작성하는 거로 할 겁니다. 중간고사를 중간고사 전까지 6장까지 나갈 거야. 그래서 2장부터 6장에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본인의 건강 습관 중 개선이 필요한 부분 1개 내지 2개를 선정합니다. 일주일간 실천 계획을 세우고 실행을 해요. 전후 변화를 기록합니다. 사진으로 보여줘도 되고 측정값으로 보여줘도 되고 그리고 활동 로그를 적어도 되고 소감문을 작성을 해도 됩니다. 플러스 소감문까지 작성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제가 평가할 때는 계획의 구체성, 실천 기록의 성실성, 변화 분석 및 자기 평가 이걸 할 거고요. 그럼 이제 학생 한 명이 딱 물어봐야지. 교수님, 그 양식 있습니까? 양식에 넣는 것은 제가 볼 때는 옛날 방식. 이러한 내용을 내가 스스로 양식을 만들어서 이제 오픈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있어야 되겠지. 그러니까 양식도 여러분들이 각자 만들어 보세요. 교수님, 챗GPT 써서 정리해도 됩니까? 네, 사용하세요. <laughs> 일단 그 챗GPT, 어느 대학은 챗GPT를 못 쓰게, AI를 못 쓰게 한다고 하는데, 저는 아직은 아닌 것 같아, 우리는. 일단 써서 일단 결과물의 품질을 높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그래서 A뿔 희망자라고 하면은, 예, 그 동영상 발표를, 발표 동영상을 준비해서 저한테 보내주면 되겠고, 아유, 저 뭐 A뿔 뭐 별로 관심 없습니다. 저 학점만 주세요. 일 경우에는 제가 최대한 B뿔까지는 드릴 수가 있거든요. 뭐 아래아 한글이나 워드나 파워포인트에 뭐 3장 이내로 정리해서 올리면 될 테고요. 제출을 하면 될 테고, 시험 보는 날 얘를 정리를 할 겁니다. 단 미리 제출을 하면은 시험 보러 와도 된다, 안 된다? <laughs> 예, 원래 대면 수업이 원칙이에요. 그래서 일단 대면 시험장에 저는 갈 거예요. 그래서 그때까지 준비가 안 된 학생들은 와서 시험 보는 날, 그 당일날 와서 예, 뭐 적던지 동영상을 찍으면 되겠습니다. 예, 여러분의 노력은 꼭 좋은 결과로 돌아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기까지 OT 했습니다.